아이고, 장관님 많이 힘드시죠? 그 제가 뒤끝 있다고 욕하실까 봐 걱정돼가지고 이거 <laughs> 질의할까 말까 했었는데 생각보다 상임위가 오늘 일찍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 지난 칠월 이십육일 우리 상임위 할 때 그 지겨워도 한 번만 들어주세요. 수변구역. 수변구역 아예 개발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자정쯤에 마지막 질의할 때까지도 선행적으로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개발 안 된다. 예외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끝까지 틀리다는 말씀을 안 하시길래 장관님 제가 그러면 사례 찾아오면 저한테 사과하시겠어요? 그랬더니 사과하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례를 열심히 찾았어요. 장관님 사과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그 환경부에서 제 자료를 받았어요. 이제 노란색 부분이 장관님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몇 가지 발췌한 건데 공동주택, 음식점, 숙박시설 절대 못한다. 그 위에는 또 법을 바꾸지 않는 한 개발될 우려가 없다 말씀을 하셨는데 요거는 이 사례를 조사해 보니까요. 수변구역인 상태에서 개발된 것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식품 접객업이 허가된 게 구십 개, 숙박업이랑 관광 숙박업이 오십 개, 공동주택, 이거 아파트죠. 이것도 여섯 개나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예외에 따라서 한 거냐면은 오수나 하수를 적절하게 처리해서 내보낼 수 있도록 하면은 수변구역이더라도 개발이 가능한 거예요. 이런 사례가 있는데 약속대로 저한테 사과하시겠어요?
전혀 그 해당 사항이 아니고요. 우리 일단 국토실장이 이 명확한 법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장관님이 좀 말씀해 주세요. 장관님이 안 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장관님이 말씀을 해주세요.
아니, 국토실장은 제 지하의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뭐 일단 그럼 조금 이따 답변을 하시고요. 그 다음 슬라이드도 넘겨주시면 아까 보여드린 거는 수변구역인 상태에서 아, 다시 그 앞에 슬라이드 한강수계법 제오조 이항 삼 호 오수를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과 부유물질량이 얼마 이하로 되게끔 처리하는 시설이면은 된다. 이런 규정에 따라서 허가받은 것들이 이백일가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이거는 수변구역이 해제되는 케이스들이거든요. 제가 받은 것들 중에 가장 최근자로 되어 있는 고시만 지금 캡처를 해서 가져왔는데 해제가 생각보다 쉬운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수처리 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수변구역이 해제가 돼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수처리 계획구역 뭐냐면은 공공하수처리 시설에 파이프 연결해서 유입시키거나 개인 하수처리 시설을 만들거나 이 유명한 공흥지구 같은 경우에도 개인 하수처리 시설 만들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건 나중에 만들지 않고 공공하수처리 시설에 연결해서 오케이 받은 사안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모로 보더라도 수변구역이니까 영영 개발 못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신 거는 틀린 얘기고 사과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으로 정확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단정적으로 말씀하시는 거는 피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예, 이소영 의원님 뭐 실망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수변 지역으로 지정돼 있는 것에서 이게 그 수변 지역으로 지정할 수 없는 예외들도 있고, 그다음에 해제할 수 있는 것들이 아까처럼 공공하수처리라든지 아니면 더 엄격한 그런 그 이 규제를 받게 될 경우에는 해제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안 하세요, 사과?
거기에다가 수변 구역 중에도 수질관리 특별구역이 아닌 경우에는 시장 군수 등의 허가를 받아가지고 해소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이런 것들을 일일이 다 안 된다고 한 것들이 아니라 법에 규정된 그런 속에서 현재 해당 지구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수질관리 특별구역까지 해당되기 때문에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취지이고요. 그 답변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의원님이 찾아오신 거는 다 그 바깥에 있는 사례들이에요.
아니, 병산리도 개인 하수처리 시설을 만들면 해제할 수 있다니까요, 장관님.
자, 그,
공흥지구처럼.
거기가
공흥지구도 수질관리 특별대책 지역이었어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정확한 이 법의 포함 관계,
알겠어요, 장관님.
저 장관님, 저 우리 저 이소영 의원님,
사과하기 너무 힘들어요.
정확한 포함, 위원장님, 아, 이런 식으로 저, 그, 하면 안 됩니다.
이소영 의원님, 아, 조금 있다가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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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질의하시고요.
아니요, 아니요. 예.
어, 지금 주택 토지실장님 조금 아까 나오시려고 그러다가 아, 그래요.
예, 국토도시실장입니다.
어, 국토 도시실장, 예, 예.
예, 저 국토도시실장 최임락입니다. 그 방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거기 수변구역은 수변구역이면서 특별대책지역이 중복 지정돼 있는 경우가 있고 그 수변구역이면서 특별대책지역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변구역이 아니면서 특별대책지역만 있는 경우가 있는데 공흥지구 같은 경우에는 수변구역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가평 같은 경우에는 그게 수변구역이지만 특별대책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수처리 시설을 설치하고 그 공동주택이 설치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병산리 같은 경우는 둘 다 중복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제가 일 분은 못 드리는데 그 지금 그 장관님이 일반화시켜서 얘기를 했고 지금 양평의 문제뿐만 아니라 전국의 사례를 이소영 의원님이 갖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답변은 어, 양평에 한해서 지금 음, 그렇게 들리는데 조금 있다가 아, 추가 질의를 더 드릴 테니까 그때 질의 답변을 하십시오. 자, 이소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홍기원,
아니, 아니.
홍기원 의원님, 예.
하지 마세요. 사과.